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사건은요, 지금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된 그런 굉장히 중요한 재판이잖아요. 그런데 이런 중요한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와중에 더불어민주당에서 사진을 하나 공개를 하면서 굉장히 파장이 크게 일고 있습니다. 그 사진은요, 지귀연 부장판사님이 뭐 룸사롱에 가서 접대를 받았다는 거에 증거다라면서 이제 제출이 된 사진이었는데요. 판사는요, 공직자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대가성이 없어도 일 회에 백만 원 이상 되는 금품을 수수를 하였거나 그에 따른 재산상 이득을 얻게 되었다면요, 이런 청탁금지법 위반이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. 남으로부터 그 룸사롱의 뭐 비용을 대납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직무 관련성과 상관없이 청탁금지법 위반이 성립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공수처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요. 공수처에서는 청탁금지법 위반뿐만이 아니고 뇌물수수죄도 함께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